아! 총이다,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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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오! 오! 어, 잠깐만, 왜 이래, 왜 이래. 오, 총, 총, 총. 오! 아우! 총. 오, 깜짝이야. 깜짝 놀랐네. 총알이 들어있었구나. 어. 아니, 총 구멍을 보고 싶었지. <laughs> 안경. 총 구멍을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싶었지. 그죠? 근데 아무튼 제가 안 맞았잖아요. 그럼 됐죠 뭐. 오, 하나 더 있는데? 오! 쌍권총 되나? 쌍권총? 아, 안 되는데? 안 돼요. 잠 장전은 뭐야 그러면? 장전은, 오! 개멋있어. <gasps> 완전 멋있다. 아, 이거 저한.
Nice. Coming back later for you.
냉동, 냉동소총. 이거 지금 못 꺼내네요. 달인이에요, 달인. 달인. 어? 이걸로 때릴 수 있어? 오! 권총으로 때립니다. 오! 찰싹, 찰싹. 총 맞은 흔적인가? 얘 총 맞고 죽었나 본데요? 두 발.
Is this all that's left?
오. 조준 테스트. 음, 확실하네. 예? 도둑질이요? <laughs> 이게 엘더와 폴아웃의 차이죠. 엘더 스크롤과 폴아웃. 저를, 오, 괜찮네. 조준 나쁘지 않아요. 장전 모션도 되게 뭐랄까 손은 안 보이지만 아무튼 괜찮네요. 아, 저도 엘더 스크롤 하고 싶었어요. 근데 왜 날 자꾸 폴아웃에서 못 벗어나게 하는 거지? 저는 엘더 스크롤 VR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마법 난사하고 막 활 쏘고 그러고 싶었는데, 건방 들고 막 머리핀. 아, 전 머리핀 되나? 안 되겠지? 오! 어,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되나? 아직 그 키가 깨져가지고 안 보여서 잘 모르겠네요. 오호! 내놔. 내놔. 아, 어.
안 먹어지는데? 아니 근데 은신이 자꾸 풀리랑 말랑 하거든요. 이거 그거 아니에요? 누가 그 뭐야 걔 그 아 슬폰가? 아무튼 누군가가 저를 막 감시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카메라가? 아, 아, 잠깐만. 잠자기 한번 해보게. 오, 탄피 굴러가는 거 보소.
Gotta keep moving.
아, 계속 움직여야 된대요. 잠자기 해보려고 했는데. 그리고 전 도둑질을 안 했습니다. 그거는 도둑질이라고 볼 수가 없죠. 아, 아직 이해 못하시네. 저는 제가 더 필요해서 갖고 갔다니까요. 왜 저를 이해 못하시는 겁니까? 오, 컴퓨터, 컴퓨터. 어, 아무튼 여기는 실험하는 볼트였고요. 뭐 볼트가 다 그렇잖아요, 그죠? 맨날 속아. 어, 그래서 우리가 얼려 있었고요. 내 아들 뺏겼고요. 아내는 죽었고요. 이제 어, 아무튼 냉동 소총은 또 가져가야겠고요. 어, 그래서 반란. 반란으로 경비대 인원이랑 과학자들이랑 이제 싸운 거죠. 아무튼 그래서 출구 개방. 직원용 탈출구가 개방되었습니다. 모든 볼트 백십일 직원들은 볼트의 탈출 및 재봉인 과정 전의 질서를 유지하여 폐쇄 절차를 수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직원 기록과 연구 기록들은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차후 지시와 사후 강평을 위해 해당 볼트텍 지부의 관리자에게 보고해 주십시오. 이 근처 볼트텍 있긴 한데 근데 모르겠네요. 아무튼 빨리 갑시다. 몇 시야 지금? 아, 몇 시야? 이거 아직 튜토 시작도 안 했는데 열 시 다 돼가네. 안 되겠다. 빨리 갑시다. 빨리 빨리 빨리. 어? 안 맞아? 맞았다. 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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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되네. 어, 바츠 해보라고 한 거였어? 아, 쉣. 어? 빠. 어딨어? 아, 오네요. 이상하다. 아니, 맞는 거겠지. 뭔가 자꾸 부들부들 떨리는 것 같아서. 괜찮아요. 가보실까? 리로드. 응. 어? 바퀴벌레가 뭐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사람이 아니에요, 저거? 아, 바퀴벌레들이 날 보고 있었던 거구나. 정확히 말하자면, 그죠? 그렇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여기 아까 이제 출구가 완전히 쇼컷으로 연결됐죠? 저기서 나왔잖아요, 제가. 오, 십 밀리미터 탄. 근데 이거 화면 돌리는 거 왜 이렇게 부자연스럽냐? 어? 왜 이렇게 초탄이 자꾸 빗나가지? 다음 탄은 맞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어, 안 되는구나. 우와, 네, 핏보이. 핏보이, 오, 핏보이. 오, 오. 드디어 핏보이 만났어요, 핏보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힘 훈련? 다음 등급? 스킬 포인트 아직 없네요. 어차피 그건 필요 없고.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이런 느낌인가. 잘 모르겠는데? 이전. 후. 구멍까지 보이죠? 모르겠다. 핏보이 그냥 활성화 안 되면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있는 거니까. 오, 근데 생각보다 핏보이가 작네. 이렇게 했을 때. 그죠? 팔 내렸을 때 기준이니까. 권총 크기, 와, 미쳤다. 이 정도 크기 차이. 발목이 진짜 가는 거구나, 그러면. 그죠? 손 크기가 꽤 크잖아요. 권총 크기 생각하면. 괜찮네. 아, 자, 여기 뒤에 요거 활성화. 뽁!
Vault door cycling sequence initiated.
오. 볼트 백십일을 나가십시오.
Please stand back.
아, 감동적이다. 구멍이 쏙. 이야. 이렇게 열리는구만.
아, 드디어 나옵니다. 아, 초반에 그거 하는 게 너무 오래 걸렸어. 일단은 요거 못하고 갑시다. 음, 부, 부. 아, 나 뭐 안 했는데? 왜 때리는 소리가 나지? 오케이, 엘리베이터 왔어요. 가자. 열어 빨리. 오. 그 제법 되게 뭔가 그럴싸하게 만들었죠, 확실히. 된 건가? 맞는데. 아, 중앙에 딱 써야 되나봐요. 볼트 백십일. 응? 아하. 가자.
Enjoy your return to the surface, and thank you for choosing Vault-Tec.
볼텍. 자, 레벨 일. 레벨 일. 볼트텍. 어우, 눈 아파. 아, 내 눈. 우후. 우와. 아니, 이게 일 인칭으로 보는 거랑 막 그런 느낌이랑 전혀 달라요. 그, 아, 그 컴퓨터로 모니터로 보는 거랑은 느낌이 전혀 다릅니다. 진짜 그 속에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대박. 전 저 새들이 수상하다니까요. 새들이 저, 제가 가는 데마다 꼭 한두 마리씩 저렇게 있어요. 제 생각에는 저거 지금은 스토리상 말할 수 없는 어떤 조직이 인공지, 인공으로 개발한 인공 까마귀라서 그 까마귀 눈이 카메라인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예요. 오! 어? 왜 정조준하는 것보다 움직이는 애 맞추기가 더 쉽지? 맞춰버렸다. 라도웨이 라이터, 라도웨이 군용 약물 굉장히 많죠? 오. 헤헤.
죽어버렸구만. 자, 그래서? 아, 맞다. 저거. 저기, 저기, 저기. 여기도 있잖아요. 오! 라도이. 스팀팩? 좋았다. 자, 그러면은 내려갑시다. 왔던 길로 해갖고 똑같이 내려가죠. 어? 병뚜껑도 있었어? 몰랐네, 그건. 아! Switchblade. 오! Switchblade 찾았어요. 아까 트롤님이 말씀하셨잖아요. Switchblade. Switchblade로, blade로 다 찌르고 다니라고. 좋았어. 하늘 이쁘다. 와. Loser. Loser. 확인 사살. Loser. 외톨이. 아, 장전단 모션 멋있어. 그럼 달리기는 어떻게 하는 거지? 어. 달리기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헙 플라워. 헙. 에요. 물을 마시면 체력이 회복됩니다. 와, 처음부터 십 밀리미터로 시작하니까 되게 좋네요. 처음부터 십 밀리미터라니. 폴아웃 칠십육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Sanctuary 왔고요. 어... 에이! 코즈워스! 에이! 에이, 코즈워스! 와.
As I live and breathe.
히히.
Oh, it's, it's really you.
오, 나야, 나야, 나야. 이건 말도 안 돼.
Oh my God.
This can't be happening. This isn't happening.
Isn't happening? What are you talking about? Oh my, but you look distraught. Oh, perhaps the missus can offer one of those hugs you humans are so fond of.
아! 내 부인 얘기하는 거야.
Speaking of which, where is your better half?
미국 갔어. 그냥 죽었어. 죽, 죽인 놈들.
They came into the vault. Maybe you saw them, armed, wearing strange outfits.
음, 못 봤어?
Hmm. Only Miss Rosa's boy running around in his Halloween costume. More than a week early. I swear, the nerve of that woman leaving her brat unsupervised.
로자 부인?
Ha ha, not like this family, sir. You and the missus have always been such a responsible couple.
어, 야, 자꾸 상처를 후벼 파지 마.
Oh, where is she, by the by?
아, 더 좋은 곳에 갔어.
She's in a better place.
Sir, these things you're saying, these, these terrible things, I, I believe you need a distraction. Yes, a distraction to calm this dire mood. It's been ages since we've had a proper family activity. Checkers, or perhaps charades. Sean does so love that game.
어, 션이 체커 게임을 좋아한다고? 처음 들어보는데?
<laughs> Is the lad uh, with you?
션이 갓난아기였잖아요. 어, 놈들이 뺏어갔어.
He's gone. God damn it. Someone took him. Someone stole my son!
It's worse than I thought. Hmm? You're suffering from hunger-induced paranoia.
<gasps> 뭐라고?
Not eating properly for two hundred years will do that, I'm afraid.
<gasps> 어떻게 이럴 수가. 내가 이백 년?
Two hundred years? What? Are you...
A bit over two hundred and ten, actually, sir. Oh, give or take a little, for the Earth's rotation and some minor dings to the old chronometer.
<gasps> 뭐,
<laughs> That means you're uh, two centuries late for dinner.
그럴 리가 없잖아. 이백 년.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laughs> Perhaps I can whip you up a snack. <laughs> You must be famished.
넌 괜찮아?
Codsworth, you're acting a little bit weird. What's wrong?
I... I... Oh, sir, it's been just horrible. Two centuries with no one to talk to, no one to serve.
세상에.
I spent the first ten years trying to keep the floors waxed, but nothing gets out nuclear fallout from vinyl wood. <laughs> Nothing!
닦이지 않아요. 안 된다고요.
And don't get me started about the futility of dusting a collapsed house.
아, 약간 스폰지밥 목소리로 해야 되나? 안 된다고요.
And the car! The car!
How do you polish rust?
아, 괜찮아.
Stay with me, pal. Focus.
Uh, I'm afraid I don't know anything, sir. The bombs came and all of you left in such a hurry. I thought for certain you and your family were
다들 죽은 줄 알았대요. 어, 어떡해.
dead. I did find this holotape. I, I believe the missus was going to present it to you as a sort of surprise.
어, 내 마누라가 홀로테이프를 준비했다고.
But then, well, everything happened.
이럴수가. 나에게 쾌락 없는 책임을 줬던 그 아내가? 자기야 안녕. 발, 발견. 자기야 안녕. 홀로테이프?
Well, it's something.
Let it serve as a reminder, sir, of happier days.
기념품. 세상에.
Now, enough feeling sorry for myself. Shall we search the neighborhood together? The missus and young Sean may turn up yet.
음, 그 밖에 위험한 건?
Have you seen anything dangerous?
Oh, just the usual, sir. Pesky neighborhood dogs and mosquitoes. Shall I investigate?
아, 그래?
All right. Lead the way.
Proud to serve, sir.
음, 어디가, 어디가? 근데 파워아머 장비대가 있는 거 보면 여기 누가 있었던 거 아닌가?
Peekaboo.
피카부. 아, 징그러운 소리 난다.
<laughs>
그래요.
Apparently decided we were too much trouble.
우스꾼.
Wait. My senses are picking up movement in another house. Follow me.
아, 진짜? 이걸로 합시다. 나의 삼단봉. 나의 강력한 삼단봉. 아, 근데 이거 달리기 어떻게 하는 거지?
Come on, sir, we can take them. Okay, I'll shrug it off.
아, 이런. 대기하네.
This should be fun. Ah! Ah, well, I suppose there's plenty more where...
뭐, 끝이야?
Your, your family isn't here either.
하, 그래, 죽었다니까.
They're really gone, aren't they?
아, 너희, 너랑 나밖에 없어. 이제 어떡해. 션이 어딘가 있어.
Sean's out there, Codsworth. I need to find him.
What about Concord, sir? Plenty of people there.
콩코드.
And last I checked, they only pummeled me with sticks a few times before I had to run back home.
콩코드.
There's still people alive in Concord?
Yes, although they're A bit rough. You remember the way?
음, 레드로켓 주유소.
Just across the southern footbridge, out of the neighborhood and past the Red Rocket Station?
그렇군.
I shall remain here and secure the home front.
Thank you. 얍. 아니, 이거 말고. 머리핀 another way. 아, 여기로 못 들어가는구나. 히히히히. 초보자. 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어. 아, 부러진 거야?
Got it.
Got it. 파이프 권총도 있네요. 파이프 권총. 좋았어. 히히히히. 가자기. 라이터. 고기, 고기. 고기 가져와. 팔 번 당구공. 당구공이 플라스틱이었나? 어? 어? 디제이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오. 가자. 아, 자, 저거, 이것도 분해하면 뭐 나올 텐데. 갑시다. 그리고, 아, 왜, 왜, 뭐야. 나 안 흔들었어. 안 휘둘렀는데 막 휘두르는 소리가. 붕붕. 일단 코즈워스는 거기 원래 있던 데 가 있기로 했고, 자, 여기 어디로 들어가는 게 있었는데. 어? 요트 브로트.